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고2 3월 전국연합학력평가 한국지리 해설 강의의 민병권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이제 고2가 되어서 이제 된 지 얼마 안 된 상태로 모의고사를 봤는데 그중에 사탐을 이제 두 개를 선택을 해야 되죠. 특히 이제 인문계열 위주로 공부를 하신 학생들은 그 와중에 그래도 학교에서 한국지리를 배웠으니까 내가 한국지리를 한번 볼까? 이런 학생들이 많았을 겁니다. 자, 어쨌든 사탐 여러 과목 중에서 한국지리라는 시험을 보게 된 것도 일단 여러분들 뭐 반갑고, 그 와중에 또 이렇게 EBS를 찾아와서 해설 강의로 민쌤과 함께 만나서 공부하는 것도 역시나 반갑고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강의는요, 총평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출제되었고 또 단원별로는 어떻게 출제되고 있는지 그 경향을 살펴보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다음에 우리가 1번부터 20번까지의 문제를 살펴보는 해설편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총평 들으시고 해설편에서 또 민쌤과 함께 만나서 차근차근 공부를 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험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경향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한국지리라는 이름으로 보는 첫 모의고사였습니다. 그렇죠? 자, 1학년 때까지는 그냥 뭐 지리, 그 다음에 일반사회 뭐 이런 류로 보게 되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한국지리라고 해가지고 처음으로 독립된 이런 20문제의 모의고사를 보게 된 겁니다. 일단은 한국지리로 본 첫 모의고사였다라는 점 의의를 부여해드리고, 자, 일단 여러분들이 중학교의 사회 시간 때 한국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배우게 되거든요. 그때의 기본 지식. 선생님, 그치만 그거 벌써 몇 년 지나가가지고 제 머릿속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고1 통합사회 때 또 살짝 얘기가 나옵니다. 고1 통합사회는 워낙 세계지리 위주의 내용들이 좀 구성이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에서 살짝 나오는 내용까지 곁들여서 사실상 여러분들이 그냥 배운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상식선에서 풀어가야 됐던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중학교 사회나 고1 통합사회 수준으로 풀 수 있는 문제 위주로 구성돼 있다라는 것. 근데 선생님, 저 진짜 하나도 몰라서 진짜 하나도 못 풀겠는 이런 문제들도 꽤 있던걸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어쨌든 상당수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냥 풀어보다가 가지고 있는 상식이나 아니면 풀어가면서 알아내는 이런 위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그 다음 내신 시험에서도 사실 이 정도까지 간단하게 나오기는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신 시험보다도 좀 더 쉽게 구성되어 있는 편이다. 왜? 여러분들이 한국지리에 대해서 지금 거의 모르고 시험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능 수준에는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상당히 쉬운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 그렇지만 우리가 차근차근 지식을 쌓아 올라가고 그리고 그래프를 분석하는 능력을 키우고 지도로 보는 연습을 한다면 수능 때 문제가 더 어려워지긴 하지만 충분히 여러분들이 극복할 수 있다는 점 꼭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틀린 문제가 꽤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배우지 않고 풀 수 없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배운 적이 없기 때문이지 배웠으면 어느 정도 풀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틀렸다라고 해서 너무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하, 이런 문제들을 앞으로 꾸준히 배워나가는구나. 이 정도의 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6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호남이나 영남 백지도에서 이런 루트로 여행을 할 건데 그 루트를 골라보세요. 약간 이런 건데 요거는 확실히 백지도 학습이 충분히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수능을 준비를 해야 꼼꼼하게 하나하나 연습도 해가면서 마스터하는 부분이거든요. 조금 어려웠을 겁니다. 그 다음 기후는요, 사실 여기서 그래프를 분석하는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디테일하게 배우지 않고는 여러분들이 그냥 감으로 맞히기는 좀 어려웠던 이런 문제였을 겁니다. 그 다음 해안지형, 이런 용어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오거든요. 물론 여러분들이 상식이 있긴 하지만 용어가 어려웠기 때문에 그 상식만으로 접근하기는 좀 어려웠을 것 같은 문제. 그 다음 화산지형과 해안지형을 또 짬뽕 해놓은 문제도 있습니다. 역시나 이것도 용어가 어렵기 때문에 배우지 않고서 바로 맞추기는 어려웠던 문제고요. 그 다음 특히 이제 17번 같은 경우에는요. 진짜 한국지리 모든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 선배들도 늘 그래왔고요. 가장 난코스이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너무나 과학적인 내용이고 너무나 어려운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그치만 민쌤과 함께 차근차근 재밌게 공부하면 나중에는 이게 이렇게 어려웠던 내용이 아니었네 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선배들의 의견들이 많았었거든요. 지금은 좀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생소하기 때문에 더욱더 그래요. 그렇지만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한다면 아주 어렵진 않았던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 그다음 18번의 에너지 자원, 이런 것도 그래프를 분석을 해야 되는데 뭔가 아는 게 있어야 그래프에서 뭐가 뭔지를 알아낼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은 배우지 않고서는 맞히기 어렵다라는 것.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어려운 문제 이런 것들을 꼽아보았습니다. 어쨌든 배우게 되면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더 잘 풀어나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럼 단원별로 어떻게 출제되었는지를 한번 볼게요. 사실 2학년이고 처음 여러분들이 배우는 와중이다 보니까 그냥 뭐 단원별로 어떻게 배분되었는지가 뭐 중요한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3학년이 되고 이제 6월, 9월 모의평가를 본 다음에 수능을 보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때는 어떤 주제에서 어떤 문제들이 꾸준히 자주 출제되고 있구나, 이걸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연습을 미리 한다라고 생각하고 보겠습니다. 자, 일단 대단원 1에서는요. 자, 위치와 영토 요 부분이 시험에 굉장히 자주 나오고 있거든요. 그거와 관련된 문제 1번 있었습니다. 독도 문제였었죠. 그 다음에 원래 이제 3학년 시험에서는요, 국토인식의 변화라고 해서 고지도, 그 다음에 고지리서, 자, 요런 문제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지리정보와 지역조사, 요런 거는 그냥 상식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수준의 문제. 그 다음 지형이 사실 한국지리에서는 제일 어려운 정말 꽃과 같은 이런 내용이거든요. 자, 그 와중에 한반도의 형성과 산지 모습 한 문제. 요거는 3학년 때도 무조건 한 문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국지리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 그리고 꼭 출제되는 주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하천지형이 있고 해안지형이 있는데 사실 고3 문제에서는요, 단독으로 하나씩 나오는 요런 경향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잘 눈여겨보시면서 공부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한 문제 해안지형 나와 있고요. 그 다음 화산지형과 카르스트 지형 중에서는요, 요거 또 둘 중에 하나는 꼭 나오는 부분인데 여기서는 화산지형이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형에서는 세 문제 정도. 근데 실제 고3 때 가면 진짜 많게는 한 5문제까지도 우리가 각오하고 있어야 될 정도로 많이 출제되는 주제입니다. 그 다음 기후단원에서는요, 요 세 가지 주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의 기후 특성, 이거 반드시 꼭 나오는 매우 중요한 주제이고요. 보통 기후 그래프를 분석해서 기후 그래프를 분석해 가지고 풀어가는 다소 어려운 형태로 출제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학년이 올라가고 그리고 수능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어려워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기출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또 사실 그렇게 어렵게 우리가 고생해야 되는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그 다음 기후와 주민생활은 사실 이거 굉장히 상식적인 수준에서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자연재해와 기후변화에서 보통 한 문제 정도 출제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상식적으로 두 문제가 출제되었어요. 자연재해 한 문제, 기후변화 한 문제. 모두 여러분들이 상식을 응용하면 맞출 수 있는 정도로 출제되었습니다. 그 다음 자, 거주 공간의 변화와 지역개발 요 부분에서는요, 보통 한 두 문제 또는 많게는 한 세 문제 요 정도가 구성이 될 수가 있고, 사실 요거를 묶어가지고 한 문제 출제되는 경향이 있지만 여기서는 빠져 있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촌락의 변화와 도시 발달, 상식적인 문제 한 문제, 그 다음에 도시 내부 구조와 대도시권에서 또 한 문제. 요거 두 개는 이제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다. 특히 요 부분이 자료와 함께 잘 출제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생산과 소비의 공간, 이거는 각각 무조건 한 문제 이상씩 꼭 나오게 되는 주제들이거든요. 그래서 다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거의 한 문제씩 꼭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번에 3학년 모의고사도 그랬고요. 여러분들의 모의고사도 그렇고요. 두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에너지 자원, 하나는 신재생에너지, 이렇게 해가지고 두 문제가 출제되었어요. 3학년에서도 그러했다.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두 문제까지도 출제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그 다음 농업에서 자료와 함께 한 문제, 또 공업에서 보통 자료와 함께 한 문제, 그 다음에 교통 쪽이나 아니면 서비스 쪽 두 개 중에서 한 문제, 이렇게 많이 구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무조건 네 문제, 많게는 다섯 문제까지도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주제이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 인구 부분에서는요, 보통 한 문제 아니면 두 문제 이 정도가 보통 출제됩니다. 그래서 두 문제 정도가 출제되는 경우가 많고, 보통은 자료나 그래프, 자, 요런 것과 함께 출제되는 경향이 강하니까 잘 공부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뒤에 가면 이제 우리나라 각 지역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자, 3학년으로 가면 갈수록 요 단원에서 출제되는 비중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우리가 지리라는 과목 자체가 어디에 이런 일이 있다, 어디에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각 지역의 지도를 갖다 놓고 그 지도의 내용과 연결시키는 이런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북한, 그리고 충청도, 그리고 호남과 영남 지방을 묶어서 한 문제, 이렇게 출제가 되었는데, 이번에 3학년 모의고사는 이거보다 훨씬 더 여러 문제가 이 단원하고 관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차차 공부해 나가면서 백지도와 함께 익숙해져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총평 살펴봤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본론은 1번부터 20번까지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살펴보는 거잖아요. 그 부분을 쌤과 함께 해설편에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설편에서 만날게요.